두 번째입니다. 선지자 호세아의 최우선 선포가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죠? 여호와로부터 멀어졌으니까 돌아오라고 하는 경고이고 또 부르짖는 최우선 선포이면서 동시에 거리만의 개념이 아닙니다. 또 한 가지는 시간의 개념입니다. 돌아오라고 하는 말은 늦기 전에 돌아오라. 늦기 전에, before too late, 너무 늦기 전에 let's return to the Lord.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Come! 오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지금 늦었다가는 영영 늦는다. 시간의 메시지, 시간의 warning 경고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 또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우선 선포로 우리 민족과 이 훌륭한 우리 한국교회가 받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영적인 생명체에 있어서 감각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찬송 부르면 느낍니다. 말씀드리면 깨닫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내 스스로 나를 찌릅니다. 성령이 찌르심으로 아픕니다. 그리고 돌아섭니다. 회개합니다. Remorsing하고 repentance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게 다 사실은 성령이 우리 속에서 움직이시는 감각으로 응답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감각이 끝나버린 무감각, 그거는 cancer에 걸린 우리 육신의 기능과 마찬가지죠. 감각 다 끝나고 아무것도 느끼지 않고 귀는 달렸는데 들리진 아니하고 마음은 있는데 응답은 안 하고, 그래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마태복음 11장처럼 내가 피리를 불어도 노래할 줄 모르고 곡을 하여도 울 줄을 모르고, 이런 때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최우선 선포가 뭐겠어요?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똑같이 우리 한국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 남전도의 평신도 리더들을 향해서 뭐라고 외칠 수 있을까요? 더 늦기 전에 돌아오라. 다시 귀가 들리고 다시 마음이 울리고 다시 눈에 눈물이 흐르고 다시 우리 발걸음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법궤 앞에 있던 다윗처럼 jumping up and down, dancing up and down, 노래하고 춤추며 그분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게 그게 정상이죠. 우리 다 그래봤어. 처음 예수 믿을 땐 다 그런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어느 교회나 선배 장로님 중에 그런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선배 장로님들이 더 뛰고 더 춤추고 더 노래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에베소서 5장 21절의 말씀처럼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교회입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 카톨릭을 물리치고 마틴 루터의 500주년이 되는 의미가 이 500주년 기념으로 유럽이나 한번 갔다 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더 늦기 전에 돌아가라. Let's return to the Lord. 우리가 다시 여호와께 돌아가자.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돌아가자는 말이죠. 너무 부흥회처럼 인도해서 좀 딱딱하십니까? 괜찮죠? 저를 안심시켜 주셔야 제가 마저 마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볼티모라고 하는 미 동부의 워싱턴에서 한 1시간 거리에 있는 볼티모라는 항구 도시에서 부목사 생활을 했습니다. 7년 동안. 그래서 저는 지금도 목회자 세미나 인도하러 많이 다니는데 부목사 오래 하신 분들이 담임 목회 잘한다는 말을 하고 다닙니다. 항상 은근히 저를 염두에 두고. 그때 제 담임 목사님 하시던 분이 김상봉 목사님이시라는 분이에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 많이 아시죠? 할렐루야 교회 은퇴하셨죠. 그분이 제 멘토고 제 senior pastor였어요. 근데 그분이 지난번에 은퇴하시기 전에 어떤 신문하고 인터뷰했는데 이런 글을 쓰신 걸 봤습니다. 저는 그분 닮으라고 닮다가 지금 이렇게 목회를 한 사람입니다. 그분의 심정을 잘 알아요. 한국 교회를 까고 찍고 비판하기 위해서 쓰시는 분이 절대 아니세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쓰신 거죠. 그는 오늘의 한국교회와 오늘의 한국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쓰셨어요. 네 가지로. 하나는 인물은 있으나 인격이 없고, 건물은 있으나 교회가 없고, 예배는 있으나 영성이 없고, 명성은 있는데 존경이 없다고 말하셨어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걸 느끼는 것 자체는 우리에게 갈등이고, 갈등이 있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생명력이 있다고 증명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꼽을까요? 이제 우리 한국교회 더 늦기 전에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왜냐하면 인물은 많아요. 한국교회 속에 신학 교수들 많아요. 우리 부목사님들 가르치는 신학교 교수들 많아요. 신앙인격. 건물 엄청나요. 건물이 곧 교회입니까? 교회하고 건물은 별개의 문제일 수가 있잖아요. 얼마든지 지난 2000년 역사 가운데 보여주듯이, 저 유럽과 독일, 영국의 교회가 보여주듯이. 그리고 예배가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 아니죠. 예배는 있으나 영성이 없어요. 영성이 없는 예배는 이사야서 1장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내 집의 마당을 밟을 뿐이니라. 똑같이 다시 이사야죠. 그리고 명성은 있으나, 제가 굳이 어디 그 이름을 가진 교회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 명성은 있으나 존경이 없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저 자신에게 치명적으로 해당될 수 있는, 더 늦기 전에, 늦기 전에. 요엘서 2장 12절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이제라도, 영어 표현으로 하면 you even now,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성경엔 부사형이 아주 은혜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즉 하든지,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갔게 마침내 하는 말을 쓴 것처럼 여기 이제라도, even now, 지금이라도 울고 금식하고 애통하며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거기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제라도예요. 이제라도 돌아오면 우리 한국과 한국교회 이민족 위기 벗어납니다. 이제라도 돌아서지 않으면 영영 돌아올 기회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사울은 끝까지 돌아오지 않고 길보아 산 위에서 자기 아들들과 함께 돌아오지 않을 까닭. 그러나 다윗은 돌아온 까닭에 시편 51편에 보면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이 내게서 거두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모두이기를 바라지만, 아니 그럴 수가 없다면 단 한 분만이라도, 아니 10분만이라도, 아니 300명만이라도 이제라도 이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그냥 또 그냥 잊어버리고 떠나셔서 커피 한 잔이면 다 지워지는 이 시간이 아니고 이제라도 호세아를 통해서 주신 최우선 선포가 This is mine, 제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요. 마틴 루터 킹 한 사람 셀마 앨라배마에서 그렇게 시작하는 바람에 흑인들이 투표까지 할 수 있고 흑인 중에 대통령까지 되고 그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것처럼 피에르 목사님이라고 하는 저 동독 땅에 있었던 라이프치히의 세인트 니콜라이 교회 목사님 한 분이 평신도 10분하고 11분하고 독일을 위한 통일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7년 반 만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게 하신 것처럼 It's a small number, minority, 작은 숫자라도 충분합니다. 많은 건 오히려 거슬릴 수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 주여 오늘 그 소수가 탄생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부르짖고 싶습니다.